청년 농업인 교육 종류와 신청 방법. 일. 영농기술 및 농업경영 교육. 내용 작물 재배 기술, 농기계 운용, 농장 경영 전략 등. 형태 온라인 강의, 집합교육, 참여형 화상교육 등. 신청 농업교육 포털에서 신청 가능. 이. 창업 단계별 교육 내용. 농업 창업계획 수립, 사업 모델 개발, 마케팅 전략 등. 대상 예비 창업자 및 초기 창업자. 신청 농업교육 포털에서 신청 가능. 삼. 스마트팜 및 첨단 농업기술 교육. 내용 스마트팜 운영, 자동화 시스템, 데이터 기반 농업 등. 신청 스마트팜 코리아에서 신청 가능. 사. 기타 전문 교육 분야. 식품 가공, 유통, 용접, 기계, 외국어 등. 신청 농업교육 포털에서 신청 가능. 신청 방법. 회원 가입 및 로그인. 농업교육 포털에 접속하여 회원 가입 후 로그인합니다. 교육과정 검색 및 신청. 메뉴에서 교육과정 신청을 클릭한 후 관심 있는 교육을 검색하여 신청합니다. 교육 수강 및 수료. 온라인 강의는 즉시 수강 가능하며 집합교육은 일정에 따라 참여합니다. 수료증 발급. 교육을 완료하면 수료증을 발급받을 수 있으며 이는 청년 농업인 지원 사업 신청 시 활용할 수 있습니다.